네, 수요일에 코인 마켓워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코인계의 여신 블록체인투데이 이은주 기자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그리고 차트왕 블록스트리트 최주훈 기자님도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이 두 분과 함께 코인 이슈와 차트 흐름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은 방송 중에 궁금한 코인이나 의견이 있다면 실시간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부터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그래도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지만 오늘 다시 하락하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0.87% 하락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어제 반등을 하는 요인을 좀 보였긴 했는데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네, 일단 비트코인의 모습을 먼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죠.
네.
아무래도 시장이 지금 12만 달러 고지를 눈앞에 두고 한번 미끄러진 이후로 지속적인 좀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가장 큰 건 거시경제 요인이 여전히 될 것 같고요. 이번 주 금요일 PCE 발표 전까지는 시장 안에서의 변동성은 계속 커질 수 있다라는 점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이 현재 위치에 있는 이유들 데이터와 함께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비트코인의 채굴 해시 레이트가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라고 하죠.
네.
이 해시 레이트라는 것은 결국 이 현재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참여자들이 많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풀이를 해볼 수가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채굴에 참여를 하게 되면은 네트워크의 보안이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네.
한마디로 해킹이 더 어려워지는 거죠. 원래도 해킹하기 어렵지만 더욱더 어려워지는 지표로 이해를 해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그쵸.
여러 사람이 막 사용하니까 탈중앙화 때문에 해킹이 어렵다 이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트워크 검증자가 더 많아질수록 오히려 해킹이 어렵고 그렇게 된다면 이 안정성이 조금 더 부각이 되면서 기관들은 비트코인을 더욱더 안전하다라는 인식과 함께 매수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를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아, 네. 네. 네.
그래서 해시 레이트가 올라가면 이 보통은 우리가 시장 안에서 보안성이 올라간다라는 측면과 함께 추가적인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키워가기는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시 레이트만 놓고 봤을 때는 비트코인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키워봐도 되겠다라고도 느껴볼 수 있지만 다른 데이터에서 보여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은 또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네.
어제 저희가 이 단기 보유자들이 이미 손실권에 들어왔다라는 차트를 보여드렸는데 이 장기 보유자들도 최근에 지속적으로 이 수익 실현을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사이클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가운데 저 파란색 부분이 지난 2017년 불장 때 이 차익 실현을 했던 장기 보유자들의 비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가장 우측에 있는 검은 색깔이 현재 사이클의 장기 보유자들의 이 수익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장기 보유자들이 계속해서 수익 실현을 하게 되면은 가격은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근데 지금 직전 2017년 강세장에서 보였을 때보다도 더 큰 수익과 함께 장기 보유자들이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것으로 데이터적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장기 보유자들조차 아, 나 이 정도면 많이 먹었다, 배부르다 하고 시장을 나가는 그런 움직임으로 좀 풀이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장기 보유자의 이런 매도 움직임은 사실 이 사이클의 후반부쯤 나오는 현상이기 때문에 또 이 모습만 놓고 봤을 때는 아, 이제 장기 보유자들까지 나가면 가격 지지는 누가 해주지?
아. 네. 네.
라는 또 우려감으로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 저 같아도 그러겠어요. 좀 장기 이걸 보유했으면 빨리 매도해가지고 크루즈 여행 가고 그런 마음들이 지금 반영되고 있다 이런 거잖아요.
이 정도 했으면 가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좀 든든하게 지지 세력으로 남아줘야 되는 장기 보유자들의 움직임이 변화되고 있다라는 것도 사실 하나의 우려 요인으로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또 다른 우려점 중에 하나는 바로 이번 주 금요일에 있는 옵션 만기 일정입니다. 우리가 PC 데이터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것보다 우리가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선물 쪽의 옵션 데이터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원화 기준으로는 이미 16조 원이 넘게 미결제 약정으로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엄청난 규모고요. 이 중에서 풋옵션과 콜옵션을 놓고 봤을 때는 풋의 비중이 훨씬 더 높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변동성이 더 클 수 있겠다라는 우려감도 나오고 있어서 PC 데이터 발표와 함께 조금이라도 시장의 불안감이 조성이 된다면 선물 시장에서 먼저 이 하방 숏에 대한 청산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우려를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상황에서의 차트적인 관점도 간단하게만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비트코인한테 가장 중요한 건 100일 이동평균선이라고 해요. 이 100일 이평선을 한 번씩 단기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나올 때마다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하락을 늘 크게 보여왔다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이 100일 이평 지지가 실패가 된다면 지금 구간에서 10만 3천 달러까지도 밀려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고요. 해당 부근에서 조금 더 비관적으로 보면은 9만 2천에서 9만 3천 달러까지의 가능성도 열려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금요일에 나오는 PC 거시경제 분위기와 함께 시장 안에서의 데이터들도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이번 주말까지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일단 저희와 매일매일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하방 압력을 가할 수 있는 요인들이 더 많은 걸로 보이는데 특히 좀 걱정되는 거는 장기 보유자들이 <laughs> 배부르다. 이 부분이 사실 제일 걱정되긴 합니다. 다 팔고 나가버리면 가격 무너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흐름이 혹시 차트에서 나타나고 있는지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차트상으로는 건강한 조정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건강한 조정이다.
네, 그래서 설사 지금까지 조정이 조금 들어오고 있는 국면이에요.
네.
그래서 많은 신규 진입자분들이 이대로 이제 상승장 끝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뭐 많은 유튜버들을 보더라도 이제는 뭐 조정이다 혹은 이번 상승 사이클은 끝났다라는 이런 이제 문구가 담긴 썸네일이 좀 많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런데 차트상 보면은 이렇다 할 어떤 그 매도벽이 이렇게 막 증가하지 않는 그 추세거든요.
네.
네, 여기 단순히 일봉상 거래량 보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좀 그래도 양호합니다. 양호하고 제가 월요일 날 나와서 말씀드린 그 박스권, 네, 박스권 여전히 잘 이제 지켜주고 있고요. 네, 지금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월요일 날 말씀드렸던 그 주요한 구간이 11만 달러 선과 그리고 이제 하나로 1억 4,900만 원 구간인 이제 여기 10만 7천 달러 선을 아직도 터치하지 않고, 그리고 제가 미리 그어놓았던 그 파란색 추세선들 그리고 검은색 그 주요 기술적 지지선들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네. 네.
물론 어제 이 11만 달러 선을 좀 이탈하고 그 11만 9천 달러였나요? 1억 5,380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하나로 치면 거기까지 좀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어제 하락을 다 양봉으로 이제 이렇게 회복을 하고 지금 오늘 이렇게 음봉을 이어가고 있잖아요.
네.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를 봤을 때는 그렇다고 해서 비트코인이 막 다시 이렇게 이전 장대 양봉처럼 솟구칠 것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이 테더 dominance 상도 약간 좀 보합 상태를 보이고 있어요.
네.
일종의 요 구간, 조그만 구간에서도 일종의 박스권을 좀 만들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그리고 비트코인이 말 그대로 시원하게 상승을 쏠리면 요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인 dominance 차트도 다시 이제 반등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 dominance 일봉상 그래도 요 빨강색 선까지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지지부진하게 좀 이렇게 한 번은 터치하고 갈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이런 상황까지는 비트코인이 그렇게 쉽사리 다시 상승하지는 못하겠으나 그렇다고 바로 이제 곤두박질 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굉장히 그냥 횡보하는 재미없는 장이 이어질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지금 시장 그 자금 흐름이 확실히 비트코인에서 그 이더리움 쪽으로 좀 넘어갔다라고 좀 분석이 되고요.
네. 네.
그래서 비트코인 기존 보유자들은 물론 기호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도 막 한 번에 모든 물량을 다 정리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반면에 신규 보유자들, 신규 진입자들은 이러한 구간에서는 확실하게 11만 달러를 지키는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더 하락이 예상되는데 그 부분이 제가 예측하기로는 10만 7천 달러 부근입니다.
네.
여기가 하나로 1억 4,900만 원 정도인데, 네, 여기에서 밑꼬리를 크게 한번 그리고 반등하는 요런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요러한 양봉이 한번 나올 것으로 보여요.
네.
네, 요러한 양봉이 나오는 것을 봤을 때 요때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신규 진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물론 요런 상황에서 10만 달러에서 진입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게 정말 앞으로 추가적인 14만 달러, 뭐 한간에서는 20만 달러라고 하는 거기까지 들고 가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 네. 네.
왜냐하면 지금 구간에서는 앞으로 그 11만 2,400달러, 여기 지금 상단에 검은색 선 있죠?
네.
여기가 지금 단기적으로는 또 중요한 저항선으로 작용할 것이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이제 진입을 했다면은 요 정도 상승의 수익을 먹고 또 여기를 시원하게 뚫어주는지를 이제 체크하고 이제 그렇게 물량을 끌고 나가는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차트상으로 봐주셨는데요. 시청자분들 중에서 퓨튜브님이 1억 4천만 원대 신규 진입 메모 메모 이렇게 또 <laughs> 말씀을 나눠주셨습니다.
네.
일단은 어쨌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좀 막 떨어지지도 않고 막 상승하지도 않고 횡보하는 구간에 있을 것이다.
네.
이렇게 코멘트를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요. 리플 XRP 한번 차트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시청자분들 중에서 리플 사랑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지금. 리플 상승 기원에서 넣었습니다 라고 PD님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오라이언님께서 리플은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그리고 저희 그 썸네일 보셨죠? 가자! 짤 이거 사실 네, 리플을 위한 거잖아요.
아, 네, 요거. 네. 아, 네.
그래서 리플이 과연 갈 수 있을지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시죠. 네, 차트 보시면 확대를 했을 때 굉장히 박스권을 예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네, 박스권을 그리면서 리플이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하락하지도 않고 상승하지도 않는 그런 모습 보여주시고 있고, 그리고 계속 이 기자님 두 분이 3달러 지지선 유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환율 환산해 보니까 3달러가 4,187원 정도더라고요.
네.
그런데 지금 4,215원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네.
리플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리플 같은 경우는 오늘자 기준으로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는 게 두 가지 정도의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선물 쪽에서의 거래량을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미결제 약정, 이 선물이 사상 처음으로 10억 달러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원화 기준으로는 1조 원을 넘어선 건데 이 미결제 약정이 이렇게 확 확산되는 부분은 우리가 긍정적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좀 부정적으로도 볼 수 있기는 합니다.
이야, 네. 네. 네.
아무래도 새로운 자금이 선물이나 옵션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기대감이 있을 순 있겠죠. 시청자 시장 참여자들이 증가가 되면서 거래가 활발해질 수는 있지만 이렇게 포지션들이 많이 쌓이게 되면 또 청산에 대한 우려감도 동시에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만 CME 이 파생상품 거래소에서 XRP 선물이 사상 처음으로 이번에 10억 달러를 돌파했는데 이렇게 단기간 안에 이 정도의 거래량을 불러일으킨 것 기준으로는 가장 빨리 돌파한 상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요.
네.
그리고 현물 ETF 쪽에서에 대한 내용도 있습니다. 지금 위즈덤트리에서 신청했던 XRP 현물 ETF 간밤 SEC가 다시 한번 연장을 했습니다.
네.
이로써 지금 7개 정도의 운용사들이 SEC한테 우리 리플 현물 ETF 만들 거야 승인해줘 라고 제출을 했는데 대부분 다 지금 10월로 연장을 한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10월까지가 거의 마지막 데드라인인 이 운용사들도 있기 때문에 정말 10월이 되면은 현물 ETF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에 대한 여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다른 것들도 다 지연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이 위즈덤트리가 지연된 부분을 놓고 시장에서는 크게 놀라거나 뭐 아쉬워하거나 그런 상황은 아닌 상황인데요.
네.
일단 10월이 돼서 최종적으로 승인이 될지 안 될지에 대한 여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리플 또한 지금 미결제 약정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시장 안에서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라는 부분은 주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이 리플의 별칭이 또 약간 기다림의 리플이지 않습니까?
인내 리플이죠. 네.
인내 리플. 아, 10월까지 조금 더 기다려봐야 가격이 어떻게 형성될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차트상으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전에 리플 차트가 아름답다, 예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여전히 유효합니까?
다시 유효해졌습니다.
아, 진짜요?
네, 제가 그때 당시에 아름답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전제 조건이 화면상 보이는 주황색 추세선을 잘 지켜주는 때에 이제 아름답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전히 주황색 추세선 위에서 리플 차트가 형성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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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만 놀고 있네요.
네, 여기에 마치 그 회오리 감자처럼 네, 이렇게 좀 잘 감아주고 있는데 리플 차트를 제가 보니까 이더리움 저번에 제가 얘기 드렸던 4시간 봉 차트에서 그 플랫 패턴 말씀드렸었거든요.
네. <laughs> 그쵸? 네. 네. 네.
이더리움상 이제 플랫 패턴 이제 간략하게 다시 말씀드리면 ABC 한 플랫 만족하고 또 ABC 한 플랫 조정을 마무리하고 바로 이제 여기서 또 횡보하다가 지지하고 쐈거든요.
네.
이 모습이 지금 리플 차트에서도 다시 좀 유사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리플 차트랑 이 이더리움 차트가 완벽하다 볼 수 없는데 제가 이 리플도 4시간을 보니까 이렇게 한 파동, 두 파동, 세 파동 이렇게 한 플랫을 완성 졌고 이렇게 A, B, C 그리고 또 여기서도 A, B, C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와서 이렇게 좀 작게 C를 완성하고 이렇게 한 파동 이제 플랫 조정 패턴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좀 마무리 진 것으로 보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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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반등을 했네요, 또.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여기서 다시 이렇게 좀 이 주황색 주요 추세선을 지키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이런 상태에서는 리플을 신규 진입자들도 한 번은 좀 도전해 볼 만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앞으로 그러면 리플이 어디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이냐면 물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계속해서 앞으로도 요 리플이 요 주황색 추세선 부근인 그 3달러, 네, 3달러 부근을 계속 이탈하지 않고 지켜준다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 여기에서 잘만 지켜준다면 요 상단의 파란색 추세선 부근까지가 무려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11%, 10% 좀 넘는 걸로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네. 주황색으로부터 말씀하신 거죠?
여기부터, 여기 구간부터 정확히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요 상단 구간까지 대략 한 그 10%, 15%가 되는 걸로 제가 계산을 했어요.
네. 네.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진입을 했을 때 신규 진입자 기준으로 여기서 진입을 했을 때 또 반대로 이제 여기를 이탈할 수도 있잖아요.
네.
이탈을 하게 되면 분명 여기 중간 정도까지 이제 일단 하락이 이어질 것이고, 또한 그 다음에 밑에 파란색 그 추세선 보이시죠?
네.
여기까지도 이제 바로 하락을 하는 모습은 안 보이겠으나 여기까지 하락한다고 가정하에 여기서 1차 매수를 하고 2차 매수를 하면 평단가가 보통 여기 정도로 형성되게 되겠죠.
네.
여기가 이제 3,930원 정도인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제가 저번에 리플 차트 말씀드릴 때 그 삼각수렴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그때는 이제 이 그 리플 차트가 이 주황색을 이탈한 상태에서 삼각수렴 말씀드렸기 때문에 요 구간부터 이제 이렇게 삼각수렴 말씀드렸는데, 현재 지금 다시 리플 차트가 이 주황색 그 상단 추세선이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삼각수렴을 좀 더 거시적으로 좀 여러분들께서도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려 여기 구간까지인데 여기 구간이 대략 지난 달 12일, 14일부터 이제 형성된 삼각수렴으로 이렇게도 차트를 좀 예측 혹은 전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삼각수렴이 형성된다고 가정했을 때는 지금 구간이 여실히 삼각수렴의 하단부이면서도 또 거진 주황색 추세선을 또 지키고 있고, 한 번은 또 이제 양방향인데 이렇게 쏠지 이렇게 쏠지 결정이 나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서는 위로 가든 아래 가든 변동성이 한 번쯤 나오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한 번쯤은 신규 진입자들에게 있어서는 주황색 추세선을 계속 지켜준다는 그런 가정하에 기대하에 도전을 해볼 수 있겠다. 물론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 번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적절하게 1차 매수, 2차 매수, 평단가를 3,930원 정도로 맞추는 것을 목표로. 그렇다면은 여기서도 만약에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 파란색 하단 추세선을 이탈하게 되면 그때 손절을 하게 되면 되는데 평단가가 3,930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 이탈했을 때 그 손실 비율이 5% 정도 됩니다.
그때 손절가. 네. 네.
네, 그런데 여기서 반대로 상승해서 이 파란색 추세선 부분까지 내 물량이 이제 수익권에 도달했을 때를 이제 계산했을 때 무려 수익률이 10%에서 15% 되기 때문에 손익비 측면으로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삼각 수렴을 하고 있는데 떨어지거나 상승하거나 인데 손익비가 떨어졌을 때 5%, 올랐을 때 10%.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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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지점을 딱 잡아서 잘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거죠.
심지어 지금 계속 제가 강조드린 이 3달러 구간인 주황색 추세선 부분과 그 하단의 파란색 추세선 부근인 그 3,700원, 3,800원 부근이 이 점점 이격이 좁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신규 진입자들에게도 대응을 하기가 좀 더 이제 수월합니다. 이렇게 뭔가 이격이 벌어져 있는 예전 구간 같은 경우는 쉽사리 이제 내가 어떻게 1차 매물을 이제 집어넣고 2차 투자를 해야 할지 좀 막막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점점 이격이 좁아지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뭔가 좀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주황색 추세선을 지키고 있다는 가정하에 네, 한번 이렇게 도전해 볼 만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럼 그 삼각수렴이 완전히 이렇게 만들어지는 시점은 혹시 기자님이 잡아주시나요?
그 시점이 제가 봤을 때는 9월 달.
네. 9월 달.
네, 근데 마침 제 개인적인 그런 뭐 로직이긴 하나 때로는 이제 이 차트가 미리 뉴스에 선 반영이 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리플의 지금 거시적인 뉴스를 보더라도 기존의 그 SEC 그 심사라고 하죠.
오. 네. 아, 네. 네.
그게 원래 이제 진행됐던 일정보다 좀 더 늦춰져서 지금 10월 달로 지금 연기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아까 이은주 기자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내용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삼각수렴 패턴이 물론 이제 당연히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오래 가지 않고 빨리 뭔가 답이 나왔으면 좋겠으나 이게 좀 더 지지부진하게 흘러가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요 9월 달 초 둘째 주 요 정도에는 그래도 뭔가 좀 결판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9월 달 초가 결판이 나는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과 XRP의 시황 그리고 현 시점에서 투자 대처 요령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주목을 끌고 있는 코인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코인 레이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인 레이더의 첫 번째로 포착된 코인은 바로 크로노스입니다. 차트를 보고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거를 언제야? 월요일 날만 알아서 샀더라면 제가 오늘 이 저녁 식사 메뉴가 바뀌었을 텐데 지금 보시면 화요일 날 29.82% 상승했고요. 지금도 9.54% 상승 중에 있는데 RSI 이걸 지표를 봤을 때 지금 70선을 넘어서면서 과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확인이 되거든요. 어떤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상승을 보일 수 있었습니까?
네, 이렇게 하루 만에 엄청난 폭등을 보일 수 있었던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네, 그쵸.
사진으로 그 이유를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궁금해요.
바로 그 주인공, 오늘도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해서 오늘 크로노스 40%나 급등을 하면서 전체 암호화폐 중에서 일간 상승률 1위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이야. 네.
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크립토닷컴이라고 불리는 암호화폐 거래량 기준으로 세계 5위권 안에 들어가는 거래소와 함께 합작 회사를 만든다라는 소식을 전했기 때문인데요.
네. 이야, 네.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많은 사업들을 하지만 그중에 하나 대표적인 게 트럼프 미디어 그룹이죠. 그 안에서 이제 트루스 소셜을 놓고 지속적으로 코인 발행을 한다 안 한다 말이 많았는데 직접적인 코인을 발행하기보다는 크립토닷컴이라는 거래소로 사용되는 크로노스라는 코인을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간밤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네.
해당 이슈와 함께 오늘 40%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럼프 회사 같은 경우는 64억 달러 규모의 크로노스를 매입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고 초기에는 10억 달러로 63억 개 정도의 코인을 확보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자, 이렇게 크립토닷컴 CEO는 너무나도 큰 소식을 전해오면서 앞으로도 크로노스는 지속적으로 회사 차원에서도 영구적인 보유를 이어가고 staking을 통해서 지속적인 가치 확대를 이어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기도 했는데요. 일단 트럼프와 함께 엄청난 파트너십 소식을 전해온 이 크립토닷컴과 크로노스 오늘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부터 시작이 될지 총 60억 넘게 구매를 해주겠다고 했는데 지금 10억 달러 어치만 선 구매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나머지 물량까지 매수하는 시점이 올 때면 지속적인 상승이 또 나와줄 수가 있겠죠.
네. 아, 네.
이 종목 또한 이번 사이클에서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과 가능성 현재 투자자들은 크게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64억 달러 정도 예약을 해놓고 10억 달러 샀다.
네,
그러면 한 달 뒤에 또 10억 달러 산다. 이러면 조금씩 더 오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laughs> 왠지 이거 사야 되나 지금 고민이 되고, 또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묻은 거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크로노스 코인 앞으로도 좋지 않을까라는, 그리고 FOMO 지금 막 느끼고 있는데 어떻게 <laughs> 차트상 이거 괜찮은가요?
네네. 제가 월요일 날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큰형님들이 갑자기 이렇게 활기를 이렇게 치시거나 혹은 이제 큰형님들이 많아지면 이제 그 단기간 쪽은 좀 하락하는 경향이 있다고 제가 분명히 이틀 전에 말씀드렸고, 예, 그리고 불과 어제 오늘 이렇게 또 비트코인을 비롯한 여러 암호화폐들이 또 하락을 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네. 레드카펫을 깔아줘야 되니까.
네, 그래서 또 그 뉴스도 지금 자세하게 여러분들도 살펴보셔야 되는 게 이 트럼프 미디어 그룹이 당장 오늘 이 크로노스 코인을 그 68억 달러어치가 대략 한국 돈으로 9조 원에 달하는 8조 9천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이거든요.
네. 네.
이거를 오늘 당장 샀다 이러면 이제 모르겠는데 은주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앞으로 이 크로노스에 우리가 이만큼의 지분을 갖고 앞으로 크로노스의 영향 함께 무엇을 해 나가겠다. 네, 이렇게 뭔가 좀 미래적인 이야기이다 보니까 그리고 트럼프 미디어 그룹도 아직 그 물량을 다 갖고 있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더 제가 말씀드리는 레드카펫이 충분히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것들도 이제 크로노스의 기존 보유자분들은 뭐 해당이 안 되겠지만 이 지금 상승세에 따라서 이제 FOMO를 느끼고 이제 더 이제 사야 되나 이런 부분들은 저는 좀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조심해야 된다.
네, 그 이유가 제가 전 월요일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가상자산 토탈3라고 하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 총 시가총액 차트입니다.
네.
네, 정말 우리가 불장의 초입에 와 있다고 가정했을 때는 이미 주황색 상단 추세선을 빠르게 다시 또 돌파해 주거나 사실 이미 돌파해서 요 파란색 추세선 부분에서 뭔가 좀 다시 회오리 감자를 그리거나 혹은 <laughs> 안착을 해야 되는데 지금 몇 차례 올해만 들어서 벌써 여기가 세 번째 지금 저항을 맞고 지금 이렇게 또 다시 일종의 횡보를 하고 있단 말이죠.
네. 네.
여기서 언제든지 가상자산 시가총액 차트상 요 토탈3 차트가 음봉을 또 띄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크로노스 같은 그런 알트코인들을 바라볼 때 진입할 때 정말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크로노스 지금 제가 또 차트를 보여드리면 일봉상 좀 지켜줘야 하는 부분과 또 주봉상 지켜줘야 되는 그런 이제 부분이 있는데 네, 이런 부분들이 언제 깨질지도 모르고 그리고 이제 지금 급등을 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이제 그 피보나치 되돌림을 한번 적용해 보면 이렇게 지금 정확히 그 일봉상 제가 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 피보나치 되돌림을 최근에 이제 1차 급등했던 지점부터 이제 쭉 한번 적용을 해봤을 때 지금 정확히 사실 이게 오늘 좀 또 급등을 해버렸어요. 네, 오늘 급등을 해버려가지고 네, 그 지금 여기 부분을 좀 잘 지켜주고 있긴 한데 네, 1.618 부분을 그래도 좀 잘 지켜주는데 여기가 뚫리게 되면은 바로 또 하락을 하게 되는 네, 그런 움직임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오늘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지금 빨간색으로 보이시는 이 236 구간 308원 구간을 시원하게 뚫어주면은 한 차례 더 상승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언제든지 지금 4시간 봉이나 1시간 봉 보면은 그래도 여기 부분을 지켜주고 있으나 다시 또 여 밑에 일봉 사수 영역으로 보이는 검은색 추세선이나 혹은 직전에 밑에 지금 어쨌든 현재까지 지켜주고 있는 1.618 부근인 그 268원, 270원 부근을 이탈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다시 하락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하락을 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역에서는 신규 진입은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 주봉상 제가 보여드렸던 여기 옛날부터 이어져 온 그 주요 상단 추세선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가 대략 390원 혹은 400원 네, 넘네요.
네.
근데 물론 요 끝까지 가기는 좀 어렵다고 보고 대략 한 450원, 480원 요 부근에 왔을 때 차라리 신규 진입자분들은 적은 금액으로 저 레버리지로 요런 부분에서는 한번 이렇게 오히려 네, 숏 포지션을 좀 진입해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안전하게 네, 추천을 드리고 지금 구간은 크로노스 같은 경우는 제가 보여드렸던 일봉 사수 영역이라고 하는 그 260원 부근 혹은 여기 좀 더 안전하게 그 220원 부근 요 정도에 왔을 때 여기서 한번 다지는 것을 확인하고 이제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하다라고 해주셨으면 그래도 어떤 타점에 <laughs> 대해서 설명을 해주셔서 혹시 방금 완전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또 다시 보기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보셔서 타점을 잡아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 오늘도 역시 이렇게 해서 이은주 기자님과 최주훈 기자님 두 분과 함께 코인을 배워보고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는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 저희는 내일 6시 20분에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